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전광훈 씨 옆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던 분이 계세요. 이름은 제가 언급하지 않을 겁니다. 이름을 언급하면은 너 난리 난리가 날 테니까. 어, 이런 분이 전광훈 씨 옆에 계속 있었더라면은 전광훈 씨 세력이 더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그만큼 영향력 있는 분이고 존경을 받는 분이고 영적으로 통찰력 있는 분이고 메시지가 강력한 분입니다. 어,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눈치를 챌지도 모르겠네요. 예, 그렇게 수준이 높은 사람, 그렇게 영성이고 실력 있는 사람은 사실 많지는 않으니까. 아니죠. 또 그런 사람들이 여러, 여러 사람 되니까 그럴 때 떨어져 나갔으니까 아마 그 여러 중에 한 명을 찾아내려면 좀 복잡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낫겠네요. 자, 이분이 최근에 저한테 직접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전광훈 씨는 이미 끝났다고. 진작에 끝이 났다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시는가 했더니 전광훈 씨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본인이 다 받아먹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받아먹는 사람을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는 거죠. 근데 전광훈 씨가 아직 세력이 있는 것 같아 보이고 전광훈 씨가 아직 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보이고 이러지만 이미 끝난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끄집어내요. 꽃 한 송이가 있는데 잘라내요. 생명이 끝난 거죠. 이제 죽은 거예요. 그런데 꽃이 금방 시들진 않아요. 꽃잎이 금방 다 떨어지진 않아요. 한동안은 꽃이 생생하단 말이에요. 꽃잎이 여전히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끝난 거예요. 시간이 좀 지나면은 여실히 드러나게 되는 거죠. 전광훈 씨가 그것하고 똑같은 상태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정신이 번쩍 나는 거예요. 오, 아주 정확하게 보셨구나. 역시 기도하는 분이라 영적 세계를 바라보는 분이라 정확하게 보고 계시구나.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예, 저를 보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네요. 전에, 전에부터 저를 좀 만나서 얘기를 좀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었냐 했더니 어, 제가 전광훈 씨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전광훈 씨는 이미 끝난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전광훈 씨가 끝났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버리셨습니다. 이제 오래 가지 못합니다. 곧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전광훈 씨 때문에 미혹을 당한, 가스라이팅 당한 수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그 영혼들이 너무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 영혼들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누군가는 계속 애써줘야 됩니다. 제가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또 하나 이 전광훈 씨 때문에 혹시라도 또 미혹을 당해서 가스라이팅 당해서 넘어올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광훈 씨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얼마나 말씀에서 많이 벗어났는지, 얼마나 죄들을 심각하게 범하고 있는지 이거를 누군가가 제대로 알려주면은 미혹을 당할 상황에서 더 이상 미혹당하지 않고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역할을 해야 됩니다. 누군가 해야 됩니다. 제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충분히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네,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에, 잘려버린 꽃 한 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려버린 꽃 한 송이. 에, 지금은 꽃송이를 유지하고 있고 잎사귀가 붙어있지만 잠시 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들어버리죠. 잎사귀 다 떨어져 버리죠. 그게 전광훈 씨의 운명입니다. 여러분 두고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보내셔서 사울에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너 아말렉 진멸해라. 근데 이 사울왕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깁니다. 양과 소 좋은 곳을 살려와요. 재산같이 돈가치가 된 걸 살려온 거요. 아과강도 살려와요. 사무엘이 책망을 합니다. 그랬더니 제사를 드리려고 그랬다. 그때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왕이 이실직고를 해요. 백성들이 살리기를 원하는데 그 마음을 거스릴 수가 없었다는 거죠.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사무엘이 무슨 말을 합니까? 여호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끝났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미 버리셨다는 거죠. 자, 하나님이 이미 버리셨어요. 끝이 났어요. 그런데 여전히 왕이에요. 여전히 군인들이 사울의 명령을 들어요. 여전히 신하들이 고개를 조아려요. 여전히 백성들이 사울왕 앞에 엎드려 절을 해요. 여전히 왕궁에서 생활을 해요. 여전히 누가 봐도 삐까번쩍한 위치를 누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잘려나간 꽃 한 송이와 다름이 없는 거예요. 잠시 후에는 시들어 버리는 거예요. 잠시 후에는 꽃잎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사울왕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 망하고 말죠. 길보아 전투에 나갑니다. 블레셋과 전투 중에 부상을 입었어요. 어, 병기 맡은 자에게 자기를 죽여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안 들어줘요. 그러니까 칼을 뒤집어 놓고 거꾸로 엎어져서 죽어버리잖아요. 사울왕의 세 아들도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를 당하잖아요. 결국 완전히 그 집안은 쑥대밭이 되어 망하고 맙니다. 하나님이 버리신 게 이게 나중에 결실로 나타나는 거예요. 전광훈 씨도 마찬가지예요. 끝났어요. 끝난 거는 이미 몇 년 전에 다 끝났어요. 하나님 자리에 올라갔으니까, 하나님 영광을 받아먹었으니까, 하나님을 향해 신성모독 죄를 저질렀으니까 어디 감히 예배를 섹스라고 그럽니까? 어디 감히 하나님과 오르가즘을 느껴야 된다고 말합니까? 어디 감히 예수님이 허물이 있다라고 말합니까? 어디 감히 나를 성령의 본체라고 한다고 떠벌립니까? 여러분들로 성령의 본체가 되라고 떠들어댑니까? 어디 감히 예수님이 욕을 했다고 그럽니까? 어디 감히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성경을 내가 열었다고 이딴 망발을 내뱉습니까? 어디 감히, 어디 감히 하나님 난 까불면 죽어 이딴 말을 합니까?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에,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구나. 이미 끝났다고 보시는 분들. 그렇지. 제대로 말씀에 서 있는 사람이라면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면은, 영적인 세계를 제대로 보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뭐 누구나 똑같이 미혹당한 사람, 광신도들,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 돈 때문에 휘둘리는 사람들만 전광훈 쫓아다니면서 아부를 하고 있을 뿐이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는 한국교회가 정결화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바로 서기를 원하기 때문에, 전도의 이미지 추락하는 거 막고 싶은 마음이, 열망이 뜨겁기 때문에 열심히 애를 쓰고 있어요. 온갖 불이익, 온갖 욕설, 온갖 조롱, 모욕 다 당하면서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걸 확신합니다. 기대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런저런 모양으로 힘이 되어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